너의 실수가 뭔 줄 알아? 날 만났다는 거야. 다시 치젤블루 한번 가봅시다. 오늘 목표 이거 퍼펙트 아니면 보라보라 향초 조합 퍼펙트, 둘 중에 하나라도 퍼펙트 무조건 해야 됩니다. 저 이따가 약속 있어가지고. 아니, 이 친구는 돈이 잘 벌리는 게 아니라 점수 주목해주세요. 우리 감자칩이 일 등? 오늘도 일 등 하겠다, 감자칩아. 자, 돈이 깎이고 돈이 이게 점수로 환전이 되잖아요. 조합이 딱 그런 조합이에요. 어, 돈 잘 벌리는 조합이 아니라 돈을 점수로 바꿔주는 조합. 그리고 코인이 젤리보다 점수가 높습니다. 코끼리를 두 개 껴가지고 좀 기괴한 조합이죠. 예. 상당히 좀 기괴한 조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코인이 젤리보다 점수가 높아요. 근데 여러분들 지옥에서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퍼펙트를 또 할 수 있을지 의문인데 오늘 목표는 이 조합 퍼펙트입니다. 저번에 한 두 시간, 세 시간 도전했는데 퍼펙트를 못했거든요. 무조건 한 대씩 박았단 말이야.
선약이 있어서 이만.
에이님! 우리 또 오늘 에이님 미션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만원 후원까지 감사합니다. 아이고야, 오늘 약속 있어. 목요일인데. 아, 존나 빨라. 눈을 깜빡거리기도 힘들다니까. 거짓말이 아니라, 오바가 아니라. 아, 저게 항상 떨어지네. 아! 아!
뭐였지?
여러분들 그 탈, 칼 타이밍 있잖아. 칼 타이밍에서 능력치 발동시. 와! 우리 아이러브 사이언스 뭐야? 아이고야, 또 아이러브 사이언스가 오자마자 만천 원 후원. <laughs> 어, 오늘 뭐 갑자기 또 풍년이네요. 안 터지다가. 왜 그래요 여러분들. 진짜 후원은 흐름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. 휴. 아니 이걸 아
싫라고요?
오. 가자. 아, 존나 빨라 진짜. 아, 씨. 아! 미쳤다 얘들아. 속도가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미친 것 같아. 정신 나갔다니까. 아! 다 왔는데 씨. 아, 아, 나 억울해. 아, 씨. 닥쳐 소희야 그냥. 아, 씨. 네가 공육 년생이면 어쩌라고. 존목질을 하고 있어 짜증나게.
와, 이거 억울하다, 씨.
A few moments later.
당연하다고? <laughs> 야, 너 진짜 너 얼굴 까봐 임마, 서희야. 내 동생한테. 가자. 가자! <laughs> 가자! 와! 아! 감사합니다, 후원. 자, 이제 다 환전할 때까지만 버티자. 불꽃정령아. 목표는 돈 환전하고 죽기.
아, 아, 키시핌 봤나요? 아, 뭐야 이거. 까비. 아씨, 저것 때문에. 투네이션 후원 때문에. 아, 키시핌 뭐야. 아, 그만해. 어, 잠깐만, 이거 다 환전해야 되는데? 키시핌 지금 두 번 있었거든요? 저 팔백구십 원 다 환전해야 돼. 다 환전은 하겠다.
누가 나 책임 줬냐?
누가 너 책임 줬어? 딜이나? 아니야. 야, 근데 점수가 생각보다 <laughs> 별론데? 야, 왕보탐이 약간 좀 운빨이 별로 안 좋았나 보다. 어. 잠깐만요. 왕보탐 점수 왜 이 모양 이 꼴이야? <laughs> 왕보탐에서 돈을 별로 안 줬나 보다. 괜찮아. 왕보탐 들어간 게 어디야. 그래, 퍼펙트의 의의를 둬야지, 선달. 아, 진짜 드디어 퍼펙트 했다, 그래도. 아, 씨. 아니, 왕보탐에서 근데 돈이 너무 안 나오는데? 아이고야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드디어 퍼펙트 했네, 씨. 아,
김지환님 구독 감사합니다.
개 힘들었다, 진짜 퍼펙트.
잘했다 형.
고마워. 와.